칠 장은 구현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은 뭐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의 역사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디쯤 해당되나요? 나는 학생 때 포트란을 배웠어요. 일 학년 때 우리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 전교생들이 거의 다 배웠어요. 어, 오, 오래전의 이야기네요. 그죠? 어, 그래서, 어, 내가 배웠던 건 이겁니다. 포트란 오. 어, 뭐 내가 칠십팔 년도에 대학을 다녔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음. 그러다가 구십이 년도에 바뀌었으니까 대충, 어, 요사이 위치한다는 걸 알겠죠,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트란은, 어, 실은 지금도 과학 계산용으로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슈퍼컴퓨터 쪽에서는, 음, 옛날에 만들어 놓았던 이런 포트란 프로그램들을 뭐 이렇게 변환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그냥 계속 쓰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포트란 같은 경우에는 parallel하게 실행시킬 수 있는 그런, 그런 컴파일러들이 이제 그 처음부터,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슈퍼컴퓨터를 연구하던 시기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지금 그 아직까지도 쓰게 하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제 과학 계산용으로 많이 쓰여졌고요. 이거 말고 코볼이라는 것은 주로 비즈니스, 어, 업무 처리용으로, 그래서 은행에서 많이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은행 그 전산 시스템에 코볼이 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볼을 걷어내기 위해 가지고, 어, 지금 많이들, 어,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은행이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걷어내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 다음에 베이직. 혹시 베이직으로 여러분들 공부해 봤나요? 어. 내가 중학생 때는 베이직이 아주, 어, 유행을 했어요. 아, 이게 뭐지? 그죠? 이, 이 시대적으로 좀 차이가 나네요. 그죠? 어. 그래서 그때 삼성전자에서 처음 만든 컴퓨터가 이 베이직이 돌아가요. 그래서 친구 집에 이제 이, 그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이제 가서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삼성전자, 어, 그 뭡니까? 그 이게 서비스는 아니고 그 이제 삼성전자 제품 파는 총판 이런 데 가면은 그때 이렇게 그 설치를 해놨어요. 와서 하고 싶은 사람들 프로그래밍 하게. 어, 그리고 이제 강좌도 있고, 어, 그랬던 거든. 그 만드신 분이 내 그 석사 때 지도 교수님. 그래서 또 가서 또 열심히 이제 그 이야기를 들었죠. 어, 우리가 베이직을 만들 때 말이야. 그러면서. 아, 그렇군요. 제가 중학교 때 열심히, <laughs> 어, 어, 그 컴퓨터 써서 프로그램 했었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아주 오래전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베이직, 왜 베이직을 많이 썼느냐? 이거는 이제 주로 좀 쉬워요, 문법이. 그리고 이게 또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 어, 인터프리터 언어로 뭐 A는 이 한 다음에 A는 A 더하기 이 하면 사가 되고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그 볼 수 있어. 물론 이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실행을 시킬 수도 있지만 쉘에서 그냥 바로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막 해가지고 뭐 간단한 게임도 만들어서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나와 있죠. 이천팔 년도 되면은 음, Visual Basic dot net으로 넘어가게 되고, 뭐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많이 쓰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교육용 언어로 많이 이제 language를 배우는 용도로 썼었습니다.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goto라든지 이런 것들 너무 쉽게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 구조가 복잡해지더라. 이런 것들이 있었고, C 이제 많이 배우죠. 어. 그러고 보니까 어, 나는 이, 이거 전에 배웠네요. 그죠? 아, 이게 참 올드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 그때 C는 White Book이라고 유명해요. 여러분도 White Book이라고 알아요? C 언어를 만든 어, 커니건하고 리치라는 사람이 쓴 책이 White Book. 그래서 실은 지금은 인터넷상에서 그 C White Book 치면은 음, 떠돌아다닙니다. 어, 이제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C를 쓴 사람이 쓴 책이니까 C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White Book으로 공부를 했어요. 이게 별로 두껍지도 않아요. 얇은 책인데 음, C의 기본적인 문법들을 설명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자, C가 보면은 그때는 이제 ANSI C, 안시라는 것은 American National Standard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 표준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보면은 구십 년대부터 보면 아이에스오로 넘어가죠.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 국제 표준화 기구로 넘어갑니다. C의 표준화가 이천십일, 이천십사 계속 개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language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배울 때는 처음에 이 당시에는 변수 선언을 전부 다 함수 시작되자마자 앞부분에 변수 선언 다 해야 돼요. 중간에다 하면은 컴파일러 에러가 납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이제는 그렇게 하는 것은 나쁜 습관이다. 아까 이야기했죠. 어떤 관련, 그 시작 초기에 관련된 것들 한 군데다 몰아놓는 것들 안 좋다 그랬죠. 어떻게 하느냐? 필요할 때 선언해서 쓰라. 그래서 이제 변수 선언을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쓰고 싶을 때 변수 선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러면은 그 변수를 더 이상 쓰지 않도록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C 플러스 플러스 같은 데는 delete 문 있죠. delete 문. 객체를 생성시켰다가 더 이상 안 쓰고 싶다. delete해서 그 객체를 갖다가 버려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 이 표준이 문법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인지를 하면은 좋은 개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표준이 나온다는 이야기는 뭔가 그런 기능들이 필요해서 다 만들었겠죠. 그러면은 그 기능들을 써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하면은 이전에 문법으로 할 수 없었던 일을 할 수가 있다. 또는 기존에 여러 줄에 걸쳐서 했던 일들을 한두 줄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C 플러스 플러스, 어, 이제 그 주로 이제 대학원 가서 공부하고 이 무렵에 했었는데, 어, C 플러스 플러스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죠. 어, 이렇게 쓰기가 좀 깝깝했었어요. 음, 그래서 잘 안 쓰여졌고 그러다가 구십팔 년도 되면 이제 그 ANSI 아이에스오 C가 되, C 플러스 플러스 되는 거죠. 얘도 계속 바뀝니다. 어, 문법이 자꾸 바뀌어요. 그러니까 어, 옛날에 내가 알고 있던 문법이 지금 또 쓸 수 있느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이 있고. C 샵, 마이크로소프트가 자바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 C샵을 많이 쓰고 있죠. 자바, 지금은 오라클에 그 합병이 되었지만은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라는 주로 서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거기서 제임스 고슬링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그전에는 Objective-C Oak 이렇게 불리다가 구십오 년도에 이제 자바가 이제 자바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자바 투가 버전 일 점 삼 이천 년대 이때쯤부터 이제 자바가 어 좀 쓰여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자바가 어떤 공격을 받았는가 하면은 자바도 마찬가지로 그 인터프리터 언어죠. 어, 버추얼 머신상에서 돌아갑니다. 그죠? 어, 실행 코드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음, 자바 컴파일러가 있지만 자바 컴파일러가 바로 네이티브 코드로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이 자바 virtual machine이 이해하는 바이트 코드로 바꿔주죠. 그래서 일종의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 얘들도. 그러니까 실행 속도가 느리고 초기에는 당연히 더 느렸겠죠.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컴퓨터 성능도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도 느린데 소프트웨어도 느리니까 사람들이 깝깝해했죠. 그래서 어떤 그 좀 transaction 처리 이런 것들을 빨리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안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자바만큼 편한 그런 객체지향 language가 없어요. 그러니까 server side 프로그램은 대부분 요즘은 자바로 한다더라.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을 대처하기 위해서 어 그 구글 같은 데서 그, 또 그 Node 제이에스라든지 이런 어, 자바스크립트를 서버 단으로 옮겨서 프로그래밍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만은 또 뭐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죠. 현재로서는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다. 자바 language 뭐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말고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이런 기본적인 그 프로그래밍 language를 이야기했는데 script language라고 이야기하는 펄이라든지 피에이치피, 파이썬, 이게 예전에 이제 펄, 피에이치피 많이 쓰여졌고 지금은 파이썬과 같은 script language들이 많이 쓰여집니다. 웹에서는 뭐 Rails 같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아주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어, 인공지능 쪽에서도 그렇고 빅데이터에서도 그렇고 로봇 쪽에서도 그렇고 많이 쓰여지는 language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면은 좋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런 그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학부 때 많이 배우는 그런 어, language도 실은 아주 그건 기본이 되는 거고 어, 파이썬과 같은 script language들은 어, 그런 C나 자바보다 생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쉽게 할 수 있, 그 특히 파일 처리라든지 어, 뭐 이런 것들, 뭐 엑셀 파일을 읽어온다라든지 어, 엑셀 문서를 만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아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C나 자바로 못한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어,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죠. 뭐 C로 한 열 줄 하는 거를 자바로 한 다섯 줄 할 수 있다면은 자바로 다섯 줄 하는 거를 파이썬으로 한 줄로, 한두 줄로 끝낼 수 있다. 그러면은 엄청나게 편리한 거죠. 음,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더 남는 시간에 다른 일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생산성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